사건의 발단은 이랬습니다. 카나가 조랭이의 밥과 물을 훔쳐먹은 것이죠. 운동을 열심히 하는 헬창 카나는 단백질이 먹고 싶어요. 진짜 맛있게 먹는 소린데요? 하지만 그런 그녀를 쳐다보는 매의 눈동자가 있었으니. 아니, 밥 주인이 바로 옆에서 보고 있는데 도둑질이라니. 강큰 도둑이 너무 뻔뻔한 거 아닌가요? 조랭이의 어이없는 표정. 고양이와 새의 깃털 전쟁. 카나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카나 장난감은 조랭이도 참 좋아하는데요. 장난감을 혼자 독점하는 카나. 조랭이는 장난감보다 카나 꼬리가 더 탐나나 봐요. 카나가 조랭이 꼬리 밟음.
아이, 조랭이 안 돼. 조랭이 안 돼.
결국 둘이 싸웠어요.
아이, 아이. 싸우지 마, 둘이.
코뉴어는 몸 길이와 꼬리 길이가 비슷할 정도로 길어서 가끔 똥도 묻히고 다닙니다. 조랭이는 아직 어려서 한창 장난칠 나이라 꼬리가 탐날만 합니다. 전에는 카나가 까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고 쫓아다녔는데 이제는 사랑이 좀 식은 것 같아요. 까는 내버려두고 아래층 엄마의 통화 내용을 엿들으러 감. 통화 내용에 폭풍 공감 중이에요.
카나가 까를 괴롭혀야 재미가 있는데 보기만 하고 가만 놔두니까 재미가 없어서 제가 카나 대신 까를 괴롭히고 있어요. 짜증난 까는 귀엽습니다. 리액션이 좋아서 괴롭히는 맛이 있어요. 엥, 카나가 꺄 꼬리를 먹고 있네요. 조랭이는 또 카나 꼬리 탐내는 중. 짜증난 카나는 조랭이에게 복수합니다.
아이, 아이, 아이.
카나는 날개가 있어서 조랭이만 떨어졌어요. 엄마는 꺄가 이불에 오줌을 싸서 이불 빨래를 했어요. 엄마는 날씨 요정이라 이불 빨래를 베란다에 널면 비가 옵니다. 본인이 오줌 싸서 빤 이불은 왜 쳐다보는 거죠? 하지만 카나가 무서워서 신경 쓰이는 꺄. 카나가 일어서자 흠칫 놀란 꺄는 결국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도망쳐서 터널로 숨은 꺄. 카나는 바보입니다. 결국 카나에게 들켜버린 꺄. 꺄 동공지진. 정말 불쌍해 보이는 꺄. 다행히 삥 뜯다가 가버리네요. 카나 너무 일진 같아요. 꺄는 아직도 카나가 무섭습니다.
아무리 꺄가 납작하게 생겼어도 그렇지 꺄를 마음대로 짓밟고 다니는 카나. 꺄를 밟고 소파 클라이밍을 합니다. 게으른 페르시안 고양이답게 매일 누워만 있는 꺄는 매일 하체 운동을 하는 카나에게 이길 수 없어요. 카나를 째려보며 주먹을 꽉 쥐는 꺄. 꺄의 협박이 통했는지 카나가 이번에는 안 밟고 살짝 피해갑니다. 근데 꼬리로 얼굴 살짝 치고 감. 꺄가 누워있는 동안 조랭이는 특훈을 하고 있어요. 매일 캣타워를 오르내리며 수련하는 조랭이. 자기관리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이불놀이로 소근육을 단련하는 조랭이. 현란하게 움직이는 귀. 자신만만한 눈빛. 이 정도면 카나에게 이길 수 있을까요? 조랭이가 빠진 카나 꼬리 깃털을 발견했어요. 카나가 깃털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합니다. 조랭이가 카나 꼬리를 좋아하긴 해도 뽑지는 않는데 어차피 깃털은 자주 빠져요. 솜털은 고양이 털만큼 자주 빠지고 꼬리깃은 그래도 희귀합니다. 근데 더럽게 똥 싸고 꼬리에 묻히고 다녀서 가끔 꼬리 깃털을 반으로 잘라버리고 싶어요. 물론 카나는 못생겼기 때문에 꼬리까지 없으면 더 못생겨질까봐 안 자름. 조랭이의 어이없는 표정.
카나가 깃털을 조금 갖고 노는 것 같더니 금방 흥미를 잃었어요. 신나서 깃털을 차지하는 조랭이. 아무래도 카나가 깃털의 소유권을 포기한 것 같네요. 조랭이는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카나 눈치를 보면서 신나게 깃털을 갖고 노는 조랭이. 카나는 요가 매트를 물어뜯고 있군요. 조랭이에게 승리의 깃털을 꽂아주었습니다. 뒤에서 시위하는 카나. 열심히 금화조를 구경하던 조랭이는 뒤통수가 따가웠는지 도망가고 말았어요. 근데 언제까지 깃털을 꽂고 있는 거죠? 본인 등에 깃털 꽂혀 있는지 모르나 봄. 랙돌 고양이 털이 촘촘하고 밀도가 높아서 한번 꽂아놓으니 돌아다니고 점프해도 안 빠져요. 그렇게 깃털은 빼줄 때까지 꽂혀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 이번엔 이마에 꽂아줬어요.
<laughs> 귀여워.
깃털을 손에 넣어서 신이 난 조랭이는 승리의 세레모니를 합니다. 이보다 더 신날 수는 없음. 그래도 카나랑 화해는 한 것 같네요. 비록 표정은 썩었지만요. 해피엔딩.